안녕하세요. 중랑구의 의장 조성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신내, 신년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늘 신년회를 정말 짜임새 있게 잘 준비해 주신 우리 유경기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신년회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들 오늘 참석하신 어, 많은 분들을 소개가 있었습니다마는 우리 이지연 노인회 회장님을 중심으로 각 단체장님들, 또 체육계, 문화계, 또 우리 단체의 통장님들, 자치회장님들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정치 지도자로 계신 국회의원 두 분, 그 다음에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신 김삼화 위원장님과 이승환 위원장님, 시의원, 구의원 모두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가 지난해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 중랑구에서 참으로 좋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중랑구청은 이루 말할 것 없지만 우리 중랑경찰서, 소방서, 세무서 각 단체에 의해서 참으로 즐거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주축이 되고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이 앞장을 서서 정말 봉사한 덕분으로 그런 좋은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합니다. 금년 한 해도 여러분들 똑같은 마음으로 함께하면 우리 중랑구가 한 걸음 더 나가는 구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인사 드린 소개한 분 중에 전에 선출직으로 계셨던 시의원, 구의원들이 참으로 많이 오셨어요. 제가 신년회를 다녀봤지만 오늘처럼 많이 오신 선배님들도 처음 봤습니다. 우리 선배 의원님들은 의정생활을 마치고 지역으로 돌아가면 지금껏 봉사하신 여러분들이 오늘 초대돼서 이 자리에 함께 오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대의원 열일곱 명은 선배 의원님들이 그동안에 갈고 닦아놨던 것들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초심을 잃지 않고 구대의회가 정말 나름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대변자로서 주민 의견을 들어서 정말로 한때는 따갑고 힘들고 하기 싫은 어려운 이야기를 할지라도 서슴없이 행정부에 전달하는 선출직이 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금년 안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